제 진료에서 일주일 이상 배가 아파서 오는 애들 중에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모두 백 퍼센트 스트레스로 인한 과민성이었어요. 아이들은 공부나 학업 문제 아니면은 친구 아니면 부모님 관계 그 안에서 문제가 거의 이제 찾아내져요. 안녕하십니까, 고민해결의사쌤 이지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자녀가 과민성 장염인 어머님들께서 꼭 아셔야 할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장은 제이의 뇌라고 할 정도로 스트레스와 아주 밀접해요. 특히 장과 뇌는 미주신경이라는 가장 긴 뇌신경에 의해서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나 긴장, 불안, 두려움 같은 그런 어두운 느낌이 딱 오면은 뇌에서 장 운동을 못하도록 멈추게 해버려요. 그래서 이게 위경련으로 인해서 급체하면서 배 아프고 음식이 못 내려가니까 계속 토하려고 하고 미식거리고 그렇게 되는 거죠. 아니면은 쓸데없이 장 운동이 과하게 그 이상 운동을 해서 뭐 설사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요새 우리 애가 이, 삼 주 이상 계속 배가 아프다 하고 뭔가 설사나 토하는 게 자꾸 반복된다 하면은 아이한테 스트레스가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의 그 원인을 알아내서 아이를 편안하게 해주시면 반드시 장 운동은 개선이 되는 것이에요. 배 아픈 거 이것만을 계속 가지고 서로 불안해하고 하시면은 애는 하나도 나아지는 것이 없어요. 그냥 그 상태가 계속 반복될 뿐인 거죠. 제 진료에서 일주일 이상 배가 아파서 오는 애들 중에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모두 백 퍼센트 스트레스로 인한 과민성이었어요. 물론 혈변, 체중 감소, 발열, 식은땀 나면서 자다가 깰 정도로 그런 극심한 통증이 있을 때는 당연히 내시경이나 복부 씨티를 검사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아이들은 어른처럼 또 인간관계가 막 다양하고 하는 일이 막 복잡하지가 않으니까 공부나 학업 문제 아니면은 친구 아니면 부모님 관계 그 안에서 문제가 거의 이제 찾아내져요. 최근에 몇 달 동안 구토가 막 심한 중학생이 엄마랑 함께 저한테 찾아왔었어요. 그런데 엄마는 처음부터 진료실 들어오시자마자 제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이 애는 에이디에이치디에 우울증도 있고 약 먹는 아이라면서 아이가 듣고 있는 데서 바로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이 아이는 원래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시각으로 고려해서 봐달라는 메시지나 다름이 없는 거죠. 그거를 듣는 아이는 자기는 항상 그런 문제 있는 사람이라는 한계를 느끼면서 자꾸 그런 인식을 하며 살게 되잖아요. 이렇게 스스로를 어쩔 수 없이 부족한 상황의 사람이라는 것을 자꾸 느끼게 하는 거는 항상 기본적으로 스트레스를 깔고 살게 하는 거거든요, 어머니. 그런 마음으로 사는데 장이 잘 작동할 리가 있겠습니까? 이거죠. 그래서 역시 제가 걔를 또 복부 진찰을 해보니까 이상이 크게 없어요. 그렇게까지 토할 애가 아닌 거죠. 내가 그냥 뭐 아플 때만 약을 먹으라고 비상약을 처방하면서 진심으로 엄마한테 과민성 장 토하는 거 낫게 하려면 지금 잠깐 봐도 애가 눈이 똘똘하고 눈빛이 괜찮다 생각 있는 애니까 절대 아이한테 에이디에이치디, 우울증 있는 애다 이런 부정적인 타이틀을 애 앞에서 말하지 말고 그런 식으로 자꾸 대하지 말라고 엄마한테 진심으로 얘기하고 서로 헤어졌어요. 솔직히 제가 내과고 정신과가 아닌 이상 짧은 시간에 그런 걸 다 진심을 전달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하고 헤어졌는데 열흘 후에 애만 혼자 다시 병원에 온 거죠. 그래서 애가 약을 먹어도 하나도 호전이 없다면서 토해서 미치겠다면서 다시 온 거예요. 근데 그때는 이제 마칠 때쯤이라서 뒤에 환자도 없고 여유가 있어서 애랑 얘기를 좀 했어. 제가 너는 언제 구토가 제일 많이 나오냐? 하고 제가 물어보니까 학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학원 선생님이 좀 잔소리가 많아? 라고 물으니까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와 대화가 이제 조금씩 돼서 제가 자존감 올리는 간단한 팁 같은 걸 몇 가지 정도 가르쳐 줬어요. 근데 처음엔 애가 잘 듣고 고개를 끄덕이다가 갑자기 구토가 진짜 진심으로 애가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우액 우액 이렇게 하면서 미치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진짜 진심으로 우액우액 하는 거를 보니까 아, 이제 알겠는 거예요. 얘는 분명히 잔소리라는 인식이나 자기를 지적하는 그런 느낌을 받거나 자기를 가르치려는 상황에서 구토가 미친 듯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심리적인 이유로 몸이 자기도 모르게 반응하는 거라서 자기가 일부러 하는 것도 아니고 억제를 할 수 없는 상태가 맞거든요. 그 정도로 심리적인 거와 이런 신체적인 그런 요인이 아주 밀접해요. 그래서 애한테 유산균만 보름 주면서 보냈어요. 그리고 엄마한테 연락을 했어요. 애가 분명히 잔소리라고 인식할 때 구토가 심하다. 내가 직접 봤다. 학원도 애가 딱 편하게 있을 수 있는 학원으로만 바꾸고 엄마도 애 완치시키려면은 당분간 절대 잔소리나 가르치려는 그런 어설픈 조언 아예 하지를 말고 무조건 애한테 칭찬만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솔직히 제가 문자를 보냈으니까 엄마가 그걸 잘 할지는 제가 모른 채로 그냥 지냈는데 삼 주 정도 후에 어떤 애가 갑자기 진료실에 와가지고 너무 밝고 명랑하게 선생님 유산균 너무 좋아요. 유산균 덕분에 완전 구토도 안 하고 너무 좋아요 하는데 바로 그때 갠 거예요. 어, 솔직히 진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때 애 같은 애인지. 솔직히 제가 그때 준 유산균은 그냥 흔한 유산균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가 약간 느낌 바가 있으셨던지 그 애 어려움을 잘 정리를 해주신 거죠. 진짜 다른 애가 돼서 온 거예요. 그래서 과민성 장염 겪는 아이들의 부모님들은 반드시 이런 정서적인 접근을 놓치시면 절대 안 돼요. 단순히 배탈 장염으로만 접근하시면 절대 답이 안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영상에서 느끼신 바가 있었으면 좋겠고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고 또 나는 또 이런 고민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그 링크에 사, 그 메일이나 링크에 사연을 보내주시면 거기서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분들에게 제가 성심성의껏 진심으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